샬롬, 성경을 읽어주는 호동집사입니다. 죄로 흩어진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부르시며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보시죠. 온 땅이 한 언어, 하나의 말로 소통하며 사람들은 하늘에 닿는 탑을 세워 이름을 내고자 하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자 사람들은 흩어져 여러 민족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새로운 땅으로 가라 하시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길을 떠나며 가나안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근이 들어 애굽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재산이 많아지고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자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게 하고 자신은 헤브론에 정착해 제단을 쌓습니다. 롯이 침략자들에게 사로잡히고 아브라함이 사람들을 모아 밤길을 추격하며 롯과 재산을 되찾고 승리하며 돌아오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의 방패요 상급이라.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으리라 말씀하시고 언약을 위한 제물이 준비되고 하나님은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이 이어지는 이야기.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공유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눠주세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